여러분 안녕하세요. 길맨코리아하이웨이입니다. 오늘은 3월 21일 월요일, 지금 시계는 오후 2시 30분 됐네요. 지금 저는 안성 물류창고에서 딜리버리 마치고 지금 이동합니다. 오늘 11시 반착으로 왔는데 점심시간 걸려가지고 하차가 이제 됐네요. 여기 하차가 좀 늦습니다. 컨테이너 40피트 하나 하차하는데 이 옷 박스가 돼가지고 가대기로 하차를 하기 때문에 일부러 박스 하나씩 하나씩 손으로 빨대에 싸가지고 내리니까 막 오래 걸리는 건 막 3시간 3시간 넘게 걸리는 것도 있고요. 저는 오늘 11시 반착인데 차를 11시 거의 한 50분 다 돼가지고 차를 덮고 됐거든요. 2시간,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하차하는 시간만 한 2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앞에 트레일러는 냉동 컨테이너네요. 냉동 컨테이너가 이 시간에 여기 가는 거 보니까 이 차도 택배 작업하러 가는 것 같네요. 택배. 냉동 컨테이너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냉동 안에 딜리버리 마치고 주로 택배짐을 많이 싣고 내려가더라고요. 택배짐을 싣고 내려가 가지고 새벽에, 이제 택배는 주로 새벽에 출발하니까 새벽에 출발해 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택배 이제 하치장에 내려주고 빈 컨테이너를 부두에 반입하고 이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저는 택배는 안 해봤습니다. 택배 일은 안 해봤는데 택배 하시는 분들은 또 나름대로 일도 편하고 또 요율도 좋고 이래가지고 택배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짭짤하게 수입이 괜찮은 모양이더라고요. 요즘 냉동은 또 올라올 때 냉동은 30% 할증인가? 30% 할증인가? 20% 할증인가? 30% 할증인가? 헷갈리네. 할증을 받으니까 올라오는 운임도 요즘은 냉동이 운임이 짭짤합니다.
이제 냉동이 저걸 실으려면은 돈이 좀 투자가 되죠. 냉동 기계를 달아야 됩니다. 냉동 그 기계. 온도가 안 떨어지게 냉동 기계를 돌려 가지고 온도를 맞춰줘야 되는 그런 기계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그 기계 장착하는데 새 기계가 1,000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새 기계가 1,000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고, 중고를 올리더라도 한 500 이상은 줘야 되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요즘 냉동이 요즘은 뭐 운임이 짭짤하다 보니까 차주분들이 냉동 기계를 달아가지고 냉동 운송을 하려고 많이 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중고 기계도 살려면은 금방 이렇게 사지는 게 아닌가 보더라고요. 자, 여기서부터 경기도 이천입니다. 제가 지나온 길은 안성이고요. 여기서부터 경기도 이천시입니다. 지금 제 우측 옆으로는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가죠. 중부고속도로가 우측 옆에 지금 중부고속도로입니다. 택배실로 가는 거 맞네요. 이 차. 우회전 하는 거 보니까 저 안에 택배 하치장이 있거든요. 저 우회전 해가지고 고속도로 굴다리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가면은 저 전방에 좌측 11시 방향으로 저 설악막국수 집인데요. 설악막국수하고 춘천 닭갈비 하는 집인데, 점심시간 되면은요 승용차 댈 데가 없어요. 여기 소문이 났는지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은 좀 한가한데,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외진 데다가 건물을 지어가지고 하는데도 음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는지 점심시간 되면 주차 요원까지 딱 있어가지고 주차 요원이 유도하고 그 건물 앞에 차 대고 또 될 데 없으면 건너편에 공터에다가 대고, 와, 손님 많이 오더라고요. 점심시간 되면은. 그래서 저도 지나가면서 와, 점심시간 되면은 저기 한번 여건이 되면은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우리 큰 차는 차 댈 데가 없으니까, 2차선 국도 변이다 보니까 차 댈 데가 없으니까 맛을 아직 못 봤습니다. 만약에 이제 가보려면 이런데 좀 넓은 데 대놓고 걸어서 가면 되는데, 우리 일이라는 게 또 시간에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여유가 안 생기네요. 여기 좀 넓은 데 이런데 우측에 여기 대놓고, 여기 우측에 대놓고 살살 걸어가면 되는데 그런 마음의 여유는 없고, 그래서 언감생심 마음만 있고 실제로 먹어보지는 못했는데 하여튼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남이천 톨게이트를 가려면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직진하면은 이제 이천 시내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남이천 톨게이트로 우회전 해가지고
300m 앞 남이천 사거리에서 남이천 IC 좌회전입니다. 40m 앞 직진 방향
여기 남이천 톨게이트가 새로 생겼어요.
차로를
물론 새로 생긴 지 몇 년 되긴 됐는데 처음부터 있었던 톨게이트가 아니에요. 여기는. 직진 신호 떨어졌다. 직진 차가 안 오면은 좌회전 해야 됩니다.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180m 앞 남이천 IC 톨게이트.
자, 남이천 톨게이트
톨게이트
진입합니다. 남이천 톨게이트 통과.